늦음의 성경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제에 이어서 다니엘서 7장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과연 무엇을 상징했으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의 말씀, 다니엘서 7장 2절로 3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 2절로 3절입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이 다니엘서 7장에서 올라온 이 바다의 짐승, 이것은 바로 세상의 격동 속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통치를 상징하고 그 인간의 통치를 바탕으로 한 나라, 내 나라를 의미합니다. 다니엘서 2장에서는 금속으로 구성된 신상을 통해서 바벨론 이후의 제국들을 보여주었고, 다니엘서 7장에서는 그 금속으로 표현된 내 나라를 또한 짐승들로 같은 주제를, 같은 나라를 짐승들로 묘사하여 더 상징적이고 더 영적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나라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들이 바로 이 다니엘서 7장을 통해서 더 확대된 것입니다. 큰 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큰 바다로 네 바람이 불었다고 하고 있죠. 이 큰 바다는 성경에서 보면은 열국과 민족, 또 혼란과 전쟁을 상징합니다. 바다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바다 위로 네 짐승이 올라왔다고 그랬죠. 이것은 인간이 세운 제국들이 어떤 본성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의 흐름이 아니라 이것은 대쟁투의 역사이며 <clears throat> 또한 사단이 세상의 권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모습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 네 짐승이 각각 무엇이었습니까? 날개 달린 사자, 그리고 한쪽 발을 든 곰, 그리고 표범입니다. 표범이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무서운 짐승이라고 하는 특이한 짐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이방의 바닷속에서 짐승들이 나오며 그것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덮쳤듯이 이것이 오늘날에도 이방 나라의 문제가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문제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네 짐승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것이고 지금 이 시대에도 그 다니엘서 7장의 마지막 네 번째 짐승의 머리에 열 뿔이 있었다고 나오고 있죠. 그것은 다니엘서 2장의 열 발가락과 연결이 되는 것이고 그 열 뿔 가운데서 작은 뿔이 특이하게 말을 하는데 그 말을 하는 작은 뿔이 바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더 무서운 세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니엘이 본 환상은 단지 세계사의 어떤 세계사에 등장하는 나라를 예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는 회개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자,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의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처럼 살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방인들과 같이 그들의 지배 아래 살게 될 것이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처럼 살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방인들과 같이 그들의 지배 아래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세상의 방식, 이방의 문화를 따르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결과 그들은 바벨론에서부터 시작된 수많은 제국의 압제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리고 로마의 뒤를 잇는 작은 뿔의 세력은 모두 하나님을 대적하며 백성을 괴롭히는 짐승의 형상들입니다. 다 육식동물입니다. 연약한 짐승을 괴롭히고 잡아먹는 그런 무섭고 잔인한 짐승들이죠. 그들의 역사는 한 비극에서 다른 비극으로 또 한 압제자에서 또 다른 압제자에게 이어집니다. 바벨론에서부터 이 포로 생활이 시작되었지만 그것은 바벨론이 멸망과 함께 더 큰 포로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메데페르시아로 이 나라가 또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환난과 고통은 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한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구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결국 이 나라는 멸망의 길로 벌써 들어선 것이었습니다. 결국 인간 왕이 세워졌고 사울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이 왕의 역사는 점점 더 타락의 길로 향하게 됩니다. 악한 왕의 등장과 그 왕의 타락으로 인해서 나라는 전체가 다 더럽혀지고 나라 전체가 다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역사 속에서도 다니엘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지만 이 환상의 끝에는 바로 하늘 보좌가 등장하고 인자 같은 이가 나타나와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우십니다. 그것이 다니엘서 7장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7장 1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보는 여러 세상의 큰 강대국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이 정말 위대한 나라처럼 보이고 크고 강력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세상 나라도 지금 날이 갈수록 휘청거리고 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통치 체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지금은 짐승의 시대, 짐승들의 나라를 우리가 그 나라에 속해서 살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그 나라들로부터 정치, 경제, 종교의 권세에 의해서 압박을 당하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왕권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미국과 중국 그리고 유럽의 강대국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성경은 다니엘서 2장과 다니엘서 7장을 통해서 그 실체를 드러냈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큰 나라이고 가장 강력한 나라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을 걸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나라를 이제 잠시 잠깐이면 이 나라에 세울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바람이 부는 바다 위에 있습니다. 전쟁과 폭력, 사상과 탐욕이 넘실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짐승의 소리에 길들여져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누구의 통치를 따를 것인가? 너가 진정 기대하고 소망하는 나라는 어디인가? 과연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꿈꾸고 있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짐승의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신앙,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기다리는 견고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진 것처럼, 페르시아 나라가 무너진 것처럼, 헬라와 로마가 완전히 무너졌던 것처럼 지금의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영원토록 오랫동안 유지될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나라는, 이 땅의 모든 나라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무너질 세상 나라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영원히 멸하지 아니하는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에 흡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구하고 결국 신정 정치에서, 신정 국가에서 왕정 국가로 전환되는 순간부터 이 나라는 벌써 망하는 길로 들어섰던 것이고, 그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나라로부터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 나라가 아무리 강력해 보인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무너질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무너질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무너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매일 매순간 갈망하게 하시고 그 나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중심 가운데 모셔서 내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말씀을 토대로 하여서 그동안 짐승의 나라를 따르고 의지했다면 이제는 그 세상 나라에 대한 미련과 그 의지력을 끊어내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는 이 아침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봉헌 예배가 있습니다. 봉헌 예배를 위하여 우리 교회에 사랑하는 아이들이 주님 앞에 봉헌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 봉헌을 받는 아이와 그 가정이 복을 받고 나아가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이번 주 봉헌 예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찬미 한 곡을 듣겠습니다. 잠시 잠깐 후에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노래하는 마라나타라고 하는 찬양을 함께 듣고 찬미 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